3단계 연습 방법입니다. 자, 이 3단계, 1단계를 먼저 하시고, 그리고 어느 정도 연습이 되셨다. 그러면 이제 2단계에서 이 어깨 턴의 방향을 점검을 해 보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 클럽이 다니는 방향과 이 팔이에요. 만약에 1단계, 2단계가 다 됐더라도 이 3단계에서 이 방향을 이해를 하셔야지만 이제 그 다음부터는 라이트 사이드 스윙이 쉬워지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들었다 내렸다 하는 스윙으로서 쉽게 공을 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공이 밑에 있는데 어떻게 이 팔을 이 방향이 아니라 이 방향으로 가져갈 수 있나요? 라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실패하시면은 여러분의 골프는 절대 발전할 수 없어요. 반갑습니다. 저는 라이트사이드스윙 코치 생리 원장입니다. 힙만 돌리지 말고 어깨를 돌려봐 라는 영상을 굉장히 여러분들이 보셨는데요. 10분 정도의 영상이었는데 그 영상을 다시 2탄으로 좀 더 세부적으로 그 영상에 나온 내용을 연습하는 방법을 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밀어요. 이렇게 밀어야지만 이 기둥에 힘이 들어가죠. 근데 만약에 이거를 이렇게 밀어요. 이렇게 밀면 실질적으로 우리의 몸은 굉장히 이렇게 힘을 썼다고 생각하는데 실제적으로 이 기둥에는 힘이 안 들어가요. 이 기둥에 힘이 들어가는 거는 이거예요. 저의 몸은 코어하고 같이 움직여요. 이렇게 돼서 몸이 같이 이렇게 회전시킬 거예요.
이거랑 밀리지 않게 돼요. 이걸 민다면 몸이 이렇게 밀죠? 그럼 우리의 몸은 같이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라 이렇게 움직여. 그러고 나서 이 몸과 함께 푸시. 이렇게 빼서 이렇게 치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빼서 이렇게 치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빼서 이렇게 치는 느낌이에요. 자, 힙만 먼저 돌리지말고 어깨를 돌려보라는 뜻은 결국 골프 스윙에서는 몸이 회전을 하게 되는데요. 상체, 하체가 각각 회전하는 게 아니라 하체가 먼저 돌게 되면은 상체가 못 돌고, 그리고 그 뒤에 클럽이 던져지면서 몸이 회전하는 방법이 있다 그랬죠. 그리고 라이트 사이드 스윙에서는 이 전체가 이 코어를 중심으로 이렇게 같이 회전하는 방법을 이용한다 라는 설명이었는데요. 자, 막상 그거를 이제 하체를 먼저 돌리지 않고 상체를 회전하면 본다, 어깨를 돌린다, 하체의 회전 없이 어깨를 돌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공을 치실 때 막상 크게 쉽게 하체 회전 없이 상체 회전, 어깨 회전이 이렇게 되면서 공을 치기가 굉장히 어려우셨을 거예요. 그래서 상체 하체가 각각 이렇게 회전하지 않고 전체로 이 코어로 이렇게 칠 수 있는 요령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이제 제 앞에 이렇게 임팩백이 있어요. 이렇게 임팩백이 있는데 임팩백을 제가 이렇게 밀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임팩백이 없으시다 그러면은 가벼운 의자라든가 그리고 소파 같은데 이 샤프트를 이렇게 기대신 다음에 이 샤프트로 이 임팩백을 이렇게 밀어 보실 거예요. 자, 미는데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예? 이렇게 하체는 돌고 이렇게 밀 수도 있고, 그리고 이 하체를 두고 이 샤프트가 이런 식으로 밀 수도 있고, 지금 보시면은 자, 하체는 돌고 이 클럽 헤드 끝으로 이렇게 밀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샤프트를 두고 이렇게 밀 수도 있고. 자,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 임팩백을 밀 때 이렇게 안 밀고 이렇게 밀었는데, 이렇게 밀기 위해서는 이 샤프트가 이거를 밀면서 저의 몸이 이렇게. 지금은 저의 몸은 타겟 방향으로, 이 몸이, 이 벨트가 타겟 방향으로 간 게 아니라 반대로 이 카메라 쪽으로 계속 이렇게 이 버클이 카메라 쪽으로 계속 응시하고 있는 그런 자세인 거예요. 자, 이걸 밀 때 제가 이 하체가 이 타겟 방향으로 돌게 되면은 이 임팩트백보다 더 무거운 물체라 그러면은 이게 밀리지가 않아요. 아무리 밀어도 끔찍도 않아요. 근데 이게 무거운 거를 밀라 그러면은 이 몸을 우리가 이렇게 쓰지 않고 이렇게 써요. 자, 이게 무슨 이렇게 써. 이렇게 우리가 그 팔씨름을 잡을 때 몸을 이렇게 뒤에서 이 팔 힘을 가하지 않고 가깝게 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힘을 쓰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런 느낌으로 이 임팩백을 일단 우선적으로 미실 줄 아셔야 돼요. 자, 제가 한번 밀어볼게요. 이거를 이렇게 안 밀고 이거를 이렇게. 그러면 저의 몸은 계속 이렇게 회전하지 않고 이렇게 있는 상태를 유지한 거예요. 이 동작이 하체만 미리 회전하지 않게 하고 이 축을 셋업 상태보다 약간 이렇게 왼벽을 지나셔서 약간 몸이 이렇게 이 쉐입에서 이렇게 이동하게 된 게 하체를 돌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간 게 아니에요. 자, 이걸 밀 때 이렇게 아무리 가봤자 이거를 밀 때는 힘이 안 들어가요. 이 클럽이 몸 앞에 있고 이렇게 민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민 게 지금 이쪽으로 가는 걸로 보이지만 저는 간 게 아니라 돌지 않았을 뿐이에요. 자, 밀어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밀죠. 자, 그럼 이렇게 밀었을 때 거울로 체크를 해보시면 몸이 상체 하체가 다 타겟 쪽이 아니라 정면을 응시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몸이 굉장히 도는 느낌이 안 드실 거예요. 자, 나는 몸을 같이 상체와 같이 회전한다라고 생각해서 이거를 이렇게 회전하면서 미는 게 아니라 그럼 힘이 많이 안 들어가져요. 무거워. 무거워. 그럼 이런 이미지예요. 저의 하체를 보면 지금 오른발에 약간 이렇게 들리죠? 이게 들린다는 건 몸이 지금 이렇게 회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쪽 앵글에서 보시면은 자, 이걸 밀 거예요. 이렇게 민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굉장히 몸이 회전하지 않고 막혀 있는 상태를 볼 수 있고 막혀 있는 느낌인데 이 과정이 굉장히 짧은 구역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밀고 나가면은 이렇게 됩니다. 자, 밀고 나갈 거예요. 자, 내 몸은 안 돌았어요. 이렇게 안 돌았어요. 이렇게 안 돌았어요. 안 돌고 이렇게 안 돌았어요. 안 돌고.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영상에서 보시면 저의 어깨는 이쪽을 향했죠. 그리고 하체도 이쪽을 같이 회전한 걸 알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거를 의도적으로 이렇게 빨리 회전하는 느낌으로 해서는 하체가 어깨가 돌므로써 하체가 이렇게 미리 열리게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다 이렇게 치게 돼요. 이렇게 반대로. 자, 이거를 밀 거예요. 그러면 이 임팩트보다 무거운 물체도 이 샤프트로 이 몸의 중심에서 이렇게 밀면서 몸이 이렇게 돼서 왼벽을 약간 지난 상태에서 통과가 되면은 이 상태에서 오른몸이 마음대로 여기서는 이제 회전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근데 그거를 의도하지 않아도 이렇게 맞았어? 이렇게 맞았어? 그러면은 이미 이렇게 몸이 회전되어 있는 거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요게 1단계 연습 방법이세요. 1단계. 자, 그리고 이제 2단계 연습 방법을 제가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2단계는 뭐냐면은, 자, 이렇게 제가 상체와 하체를 빨리 이렇게 타겟 쪽으로 열지 않고 이렇게 밀면서 이렇게 회전을 하려고 하는데, 이런 점에서 이 동작을 또 할 수 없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은 이 어깨 턴의 방향이에요. 백스윙 때, 자, 이거를 지금 제가 이 방향으로 밀고 있죠. 이 방향. 이 방향이라는 거는 옆방향을 얘기해요. 만약에 타자가 배트를 들고 이렇게 옆방향으로 치듯이, 이제 공은 여기 안 있지만 밑에 있는 공을 옆으로 칠 거예요. 그러면 이 방향이 지금 이렇게 민 거잖아요. 제가 이렇게. 그럼 나의 몸은 이렇게 있어. 그럼 이렇게 있지 않다는 건 뭐냐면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자, 근데 백스윙을 다 했을 때 나의 몸이 이렇게 옆방향, 이렇게 옆방향, 옆방에서 공이 밑에 있는 상태로 가져와 보세요. 이렇게 오죠? 자, 그럼 이 옆방향이 아니라는 거는 옆방향으로 칠 수 없는 몸의 상태는 이러한 어깨가 이렇게 이런 방향이 아니라 이런 방향으로 돼 있는 거예요. 백스윙 때 이렇게 들렸어. 자, 이렇게 들려 있는 상태에서는 몸을 돌리지 않고 칠 수가 절대 없습니다. 자, 백스윙 때 왼쪽 어깨가 밑으로 들어갔어. 그러면 오른쪽 어깨는 이렇게 상승해요. 자, 그럼 굉장히 그 클럽을 이렇게 밑으로 내려야 되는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들어서 클럽을 어떻게 뭐 이렇게 내리든지 이렇게 하든지 간에 클럽을 들려서 이 어깨 위치를 다시 이러한 자세로 옆으로 칠 수 있는 자세로 바꾸게 되는데, 자, 이렇게 기울어진 상태에서 다시 옆방향으로 칠 수 있는 방향으로 바꿀 때 하체가 미리 돌아야지만 가능해져요. 얘가 이렇게 막혀 있어. 막혀 있으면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이걸 다시 이 방향을 이렇게 바꾸기 위해서는 다시 왼쪽이 올라가지기 때문에 오른쪽이 밑으로 내려가고 하체는 이렇게 뒤로 빠지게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라이트 사이드 스윙에서는 이렇게 옆방향으로 이거를 옆방향으로 이렇게 밀기 위해서 백스윙 때 방향을 바꾸지 않는다예요. 왜 라이트 사이드 스윙에서는 level turn, 기울어진 턴을 하지 않느냐 라고 하시면은 다운스윙 때 이 옆방향으로 이렇게 공을 샤프트를 보내기 위해서 이런 자세로 백스윙을 든 거예요. 그러면 저의 자세를 보면 굉장히 어깨, 힙, 무릎은 이렇게 왼쪽에 내려가는 동작이 없이 왼쪽에 높은 상태를 두고 이렇게 든 거예요. 이렇게 들어야지만 아까 제가 1단계에서 얘기한 클럽을 샤프트를 이렇게 밀고 이렇게 힘을 쓸 수가 있게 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백스윙 때 자기의 턴이 이렇게 왼쪽이 밑으로 내려가지고 시야가 이렇게 왼쪽 뺨의 지면을 향하는 느낌이 드신다 그러면은 다 기울어진 턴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기울어진 턴을 하지 않고 이렇게 옆방향으로 힘을 밀 수 있는 턴을 하기 위해서는 약간 왼쪽 하늘을 보세요. 그럼 굉장히 이런 느낌이 들어요. 자, 이건 약간 좀 과장된 거지만 이렇게 왼쪽 뺨의 지면을 향하면서 왼쪽이 떨어지시는 골퍼한테는 굉장히 이쪽 어깨가 올라간 상태로
The strawberry similar and one same is the same.
Hey Taylor, what weight are those shafts?
I 110.
You got the 110?
그러면 턱이 들리고, 그렇다고 머리가 이렇게 앞으로 오는 건 아니고요. 여기서 이제 하늘을 본 상태, 하늘을 본 상태에서 클럽을 이 자세를 바꾸지 않고 이 상태에서 클럽을 이렇게 들어보세요. 그럼 왼쪽 어깨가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쪽 방향에서 왼쪽 어깨가 약간 보이는 느낌이 들고 굉장히 이 샤프트를 이 카메라 쪽으로 이렇게 칠 수 있는 그런 몸의 상태가 된 걸 아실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밑으로 집어넣기 때문에 공이 저쪽으로 갈 것 같고 shank나 슬라이스가 날 것 같은 느낌이 드시기 때문에 자꾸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 과감하게 하늘을 보고 이런 상태, 어깨는 이런 상태, 그리고 샤프트도 이런 상태가 아니라 이런 상태로 몸을 유지하고 백스윙을 들어보시면은 그냥 이 자리에서 클럽을 내릴 필요 없이 트랜지션 동작 없이 그냥 이렇게 옆으로 와서 몸을 회전시키지 않고 이렇게 공을 칠 수 있는 그런 자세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2단계 연습 방법이었고요. 자, 그리고 3단계 연습 방법까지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3단계 연습 방법입니다. 자, 이 3단계, 1단계를 먼저 하시고, 그리고 어느 정도 연습이 되셨다. 그러면 이제 2단계에서 이 어깨 턴의 방향을 점검을 해 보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 클럽이 다니는 방향과 이 팔이에요. 만약에 1단계, 2단계가 다 됐더라도 이 3단계에서 이 방향을 이해를 하셔야지만 이제 그 다음부터는 라이트 사이드 스윙이 쉬워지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들었다 내렸다 하는 스윙으로서 쉽게 공을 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3단계 기대해 주시고요. 자, 3단계는 클럽이 지나다니는 길인데 이 클럽이 지나다니는 길에 이 팔의 방향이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지금 이 팔을 이렇게 옆방향으로 움직였어요. 옆방향. 자, 이렇게 옆방향이야. 그러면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임팩백을 가지고 이 임팩백의 이 위에 표면이 이렇게 기울어지지 않게 이렇게 위아래가 아니라 이렇게 해서 밑으로가 아니라 클럽을 이렇게 와서 이렇게 치세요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자, 만약에 이렇게 오게 되면은 나의 몸은 이렇게 돌게 되죠. 그렇죠? 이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오게 되면 나의 몸은 이렇게 안 돌고 그 후에 이렇게 상체 하체가 같이 회전하게 되는데, 이 클럽이 이렇게 안 오고 이 팔이 이렇게 지금 옆으로 안 오고 이렇게 오게 되면은 몸이 이렇게 돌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이렇게 돌아서 다시 이걸 이렇게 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는데, 이제 문제는, 자, 그럼 내가 클럽을 들었어. 그럼 이렇게 옆방향으로 들었어. 옆방향으로 쳐. 근데 공이 여기 있다. 그럼 여기 있으면 이렇게 옆방향으로 치는데 공이 밑에 있기 때문에 옆방향으로 못 치니까 이렇게 오는 거예요. 자, 보십시오. 측면에서 보시면은, 자, 여기 있는 공을 친다 그러면 이렇게 옆방향으로 치겠죠. 근데 골프공은 밑에 지면에 있기 때문에 밑에 있어요. 자, 그럼 나는 이렇게 임팩백을 옆으로 밀듯이 이렇게 들었어. 근데 공이 밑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럼 하체는 돌고 다시 이렇게 친 거를 다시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치게 돼요. 자, 공이 밑에 있는데 어떻게 이 팔을 이 방향이 아니라 이 방향으로 가져갈 수 있나요? 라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실패하시면은 여러분의 골프는 절대 발전할 수 없어요. 자, 이제 여기서 제 설명을 들으면은 이제 이해가 가실 텐데, 자, 만약에 손이 이렇게 낮고 클럽이 이렇게 높아요. 헤드가 높고 손이 낮아. 자, 이런 상태로 백스윙이 됐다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올 수는 있어요. 근데 공이 밑에 있잖아. 그럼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는 이렇게 쳐져요. 손은 낮고 헤드는 높기 때문에 이렇게 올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돼서 이제 left side 스윙에서 이 손이 낮고 높은 걸 이렇게 바꿔요. 이렇게 supination이라고 그러고 shallowing이라고도 하는데, 라이트 사이드 스윙에서는 그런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 애초부터 나는 손이 낮고 헤드가 높은 게 아니라, 손이 낮고 헤드가 높은 게 아니라 이렇게 만들어요. 손이 굉장히 높고 헤드가 낮은 상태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라고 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앵글이 있고 손보다 헤드가 높아, 높아. 그럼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든 거야. 이 상태가. 이런 상태가 아니라 반대로 나의 손은 높고 굉장히 높아요. 이 손은 위에 있어요. 그리고 헤드는 낮아요. 정면에서 보면은 저는 이렇게 지금 잡은 거예요. 그렇죠? 손이 높고 헤드가 낮게 잡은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팔 구조가 생겨요. 반대로 손을 낮추고 헤드를 이렇게 누르고 헤드를 들었어요. 그러면 왼팔은 이렇게 되고 오른팔은 이렇게 덮이게 돼요. 예? 그 다음에 이렇게 들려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 아니라 완전히 손을 놓고 얘는 낮췄어요. 자, 그럼 한번 제가 한번 이렇게 잡아볼게요. 이렇게. 자, 좀 과장되게 해서 이렇게 높이고 손이 높아. 그리고 헤드는 낮아. 그래서 이렇게 잡았어요. 그러면 나의 몸은 자연적으로 이렇게 안 되고 이쪽으로 칠 것 같은 이런 몸을 만들어지겠죠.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잡았을 때 측면에서 보시면 이 팔이 굉장히 이런 식으로 보여요. 손이 낮으면 이렇게 되고 손이 높으면 이렇게 돼요. 자, 그럼 이렇게 잡은 거야. 심하게 하면 나는 팔은 지금 이렇게 잡았어. 이렇게 잡고 들 때 이 높이와 이 헤드의 높이를 다시 이렇게 바꾸지 않고 이 상태대로 그냥 이렇게 옆으로 들면은 이렇게 보여요. 자, 지금 이렇게 제가 정면을 보고 들었어. 높고 낮아. 그러면 이렇게 있는 거예요. 헤드가 굉장히 헤드가 낮게 있는 느낌이 들어. 근데 실제 제가 그런 느낌으로 이제 숙여 있는 상태에서 그거를, 자, 이렇게 서 있었어. 근데 여기서 제가 낮아. 이걸 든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몸을 숙일 거예요. 그럼 나는 지금 이런 느낌인데 카메라에서 보기에는 이 상태에서 숙이면은 헤드가 여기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 여기 있는 느낌이 아니라 여기 있는 느낌이에요. 높고 낮은 상태로 이렇게 온 거야. 이렇게. 그러면 다운스윙 때 이렇게 빼서 이렇게 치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빼서 이렇게 치는 느낌이 아니라는 거는 이 높낮이가 다시 바뀌었어. 뭐 크로스로 가는 사람도 있겠고 lay-off로 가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아무튼 이 높이가 바뀐 거예요. 이 높이가 바뀌지 않고 나는 이렇게 때릴 건데 여기서 이렇게 들어와, 이렇게 있어.
숙였어. 근데 보기에는 정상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정면에서 보면은 나는 낮아, 높아, 이런 헤드가 이 손보다 낮은 위치에 있을 때 다운스윙 때 클럽을 이렇게 어라운드 시킬 수 있어요. 어라운드가 이렇게 안 오고, 이건 타겟 쪽으로 이렇게 안 오고, 이건 낮고 높다. 반대로 이렇게 있어야지 이 클럽 방향을 저쪽으로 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와줘야지만 몸이 이렇게 일을 할 수 있어요. 헤드가 위에서 오면은, 손이 낮고 헤드가 위에서 오면은 얘가 피해줘야 돼요. 근데 반대로 이게 아니라 이렇게 있다. 그러면 클럽 방향이 저쪽으로 갈 수 있어요. 얘가 있는 게 이렇게. 그래서 이 몸이 이렇게 회전하지 않고 이렇게 있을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나는 힘을 여기서 높아, 낮아, 지면에 닿다고 생각해요. 여기서 힘을 치려고 그러면 이렇게 안 쳐요. 절로 가니까. 이렇게 있는 상태는 클럽을 이렇게 쳐요. 이렇게. 이렇게. 이 방향이면 몸이 돌고, 저 방향이면은 몸이 이렇게 일을 해요. 아시겠죠? 3단계는 너무 어렵죠? 그렇죠? 하지만 1단계가 우선 느낌을 얻으시고, 2단계에서 어깨 턴, 그리고 3단계에서 이 클럽과 팔, 이 높이, 팔구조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 팔구조를 만드는 게 이 임팩이에요. 우리가 똑딱이를 배울 때 이렇게 왼손이 높고 헤드가 낮은 상태에서 똑딱이를 배웠어야 된 거예요. 자, 이렇게 있어요. 낮아요. 근데 보면 정상이에요. 그죠? 이 상태로 나는 이렇게 밀 거예요. 임팩. 자, 이게 골프를 첫날 배우는 자세예요. 이렇게 밀 거다. 이렇게 밀 거다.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많이 들어보세요. 그럼 이렇게 들어요? 안 들죠? 이렇게 밀듯이 높고 낮은 상태로 그냥 옆으로 든 거예요. 이렇게. 그럼 반스윙이죠. 그죠? 그 다음에 풀스윙이에요. 자, 그러면 요까지 들었을 때 반스윙 때 느낌과 풀스윙 때 느낌은 같아요. 몸이 이렇게 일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일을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들으면 여기서는 많이 올라간 느낌이 안 들지만 더 기울어지면은 굉장히 뭔가를 이렇게 못 치기 때문에 뭔가 바꿔야 되는 느낌이 드는 반면에 높고 낮다 들었다 뺑.
이것이 골프 임팩트입니다. 그렇게 1단계, 2단계, 3단계를 연습을 잘 해보시고 네이버 카페 라이트사이드 스윙에서 또 많은 질문을 해주시면 성실껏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d like to introduce Sang Lee, who's our top man in Korea with the right-sided swing. He has a great YouTube service that you can tune into, which is all about the right-sided stuff. And he's got a great staff underneath him who are all training the right-sided swing from here in Australia. He's been here for the last 10 years, spending a lot of time with us every year. My team here in Australia are so happy to endorse Sang Lee and his great YouTube and his great team handling our stuff overseas. And we trust him very much, and we know that he can do the job. Spot on, because he's been working with us and coming out to Australia all that way for months on end to spend time with us with groups of instructors that he brings over. So we're very happy to have him in the organisation. Well done, Sang Lee.